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은 윈도우 관리 도구에 있는 여러 가지 기능 중에서 컴퓨터를 사용할 때 꼭 필요한 기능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윈도우 마크 버튼 누르시고 들어가셔서 윈도우 관리 도구로 들어갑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몇 가지 여러 가지 메뉴들이 이제 많이 나오죠. 자, 여기서 꼭 필요한 기능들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, 메모리 진단입니다. 자, 우리가 컴퓨터를 쓰실 때 갑자기 자주 다운이 된다든지 속도가 느려진다든지 자꾸 오류가 난다든지 이런 것들은 이 메모리에 문제가 생겨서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의외로 이 메모리에 대해서는 되게 신뢰를 가지고 있는데 이 에러가 나고 고장이 나는 수가 높은 게 이 메모리가 되겠습니다. 자주 다운이 된다든지 아니면 프로그램을 실행했는데 그 프로그램이 자꾸 꺼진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주기적으로 이 메모리 체크를 한 번씩 하시기를 꼭 권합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다시 시작해서 문제 확인을 하는 거죠. 예, 그러면 얘가 전부 검사를 해서 다시 재시동되고 윈도우로 들어오게 됩니다. 자, 이런 것들은 뭐 이렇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여러분이 그냥 눌러서 얼마든지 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은 드라이브 조각 모음 및 최적화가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들어가 볼게요. 자, 여러분들이 이 컴퓨터를 쓸 때 OS가 깔려있는 C 드라이브가 있죠. 자, 다른 거는 사실 그렇게 큰 문제는 안 됩니다. 하지만 이 C 드라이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이 OS가 들어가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주기적으로 최적화를 꼭 해주도록 하세요. 그러면 배드 섹터라든지 조금 문제가 있는 부분들은 얘가 전부 체크를 해주게 됩니다. 여러분이 컴퓨터를 이제 여러 해를 쓰게 되는데 한번 하면 뭐 몇 개월 안에 바꾸고 그러는 경우는 없죠. 자, 한 몇 년씩 쓰게 되는데 저장되는 여러 가지 파일들이 막 쪼개져서 분산돼서 저장되게 됩니다. 그게 이제 많이 흩어질수록 속도가 늘어지죠. 그래서 한 곳으로 모아주는, 정리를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최적화를 눌러서 한 번씩 이렇게 꼭 해주시면 훨씬 속도도 빨라지고 안정적으로 실행이 되게 됩니다. 그래서 꼭 최적화 이용을 해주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복구 부분에 최적화 필요라고 나와 있죠. 예, 이런 것도 되도록이면 해주면 좋고요. 그 다음 조각 났다고 나오죠. 0%, 그죠? 예, 요거는 제가 금방 말씀드린 대로 파일이 한 곳에 저장된 게 아니고요. 하나의 파일이 여러 개의 군데에 쪼개져서 저장된 상태가 되겠죠. 그러면 그것도 이제 이 컴퓨터 속도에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니까 이 최적화는 주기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뭐 일주일에 한 번, 2주일에 한 번 정도는 꼭 돌려주도록 하세요. 그 다음은 디스크 정리라고 있죠. 이 디스크 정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정리할 드라이브를 선택하라고 하죠. 지금 C 드라이브, 주로 OS가 들어가 있는 드라이브를 최적화하거나 정리해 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확인 눌러 볼게요. 그러면 디스크 공간을 비울 수 있는지 확인을 한다고 하죠. 여기 보시면 설치 로그 파일이라든지 다운로드한 프로그램 파일, 임시 인터넷 파일 여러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. 일단 미리 보기 사진 같은 거는 뭐 거의 필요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파일 히스토리 뭐 보시면 이쪽에 용량을 많이 차지하는 걸 저장을 안 하고 지워버리는 게 좋겠죠. 임시 파일 같은 것도 그다지 큰 문제는 없습니다. 이 임시 파일은 여러분이 파일을 쓰거나 또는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실행하거나 했을 때 임시로 이제 쓰여지는 파일들인데 이런 것들은 용량을 좀 많이 차지하죠. 이런 것들은 뭐 지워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 가시면 그렇게 큰 용량을 차지하는 건 없네요. 그렇죠? 그래도 한 번씩 이런 것들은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위에 보시면 3.87기가의 디스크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고 나오죠. 뭐 여유가 있으면 상관이 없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정리를 한 번씩 해주는 게 좋습니다. 뭐 이거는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좀 전까지 한 것은 되도록이면 꼭 해주도록 하시고요. 그 다음은 여기에 있는 서비스 부분이 되겠습니다. 이 서비스는 뭐냐면, 자, 일단 실행을 해볼게요. 자, 이 내 컴퓨터에서 지금 램, 즉 메모리 위에서 실행되고 있는 모든 프로그램들을 전부 다 보여주는 겁니다. 여기 이름 부분을 조금 늘려볼게요. 이렇게. 그러면 ActiveX, 그 다음에 Acrobat Update Service 쭉 나오죠. 자, 이런 것들을 전부 여기서 확인해 볼 수 있고요. 만약에 여러분들이 바이러스가 걸려 있다 한다면 그 바이러스가 걸린 게 이제 여기에 나오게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여기서 확인을 해 볼 수 있고요. 가끔 어떤 프로그램이 충돌이 있어서 뭐 실행이 안 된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어요. 알림창이 뜨게 되죠. 어떤 프로그램이 충돌이 되기 때문에 실행할 수 없습니다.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런 것들은 여기 있는 서비스에 오시면 상태가 지금 실행 중이 돼 있죠. 자, 이걸 선택하고요. 우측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기에 중지라고 나오죠. 이것은 지금 실행되고 있는, 나도 모르게 이 컴퓨터 안에서 계속 돌아가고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여기서 중지를 시켜줄 수 있고요. 다시 시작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. 자, 요건 잘 기억을 해 놓으세요. 여러분들이 인터넷 같은 데 들어가거나 또는 어떤 프로그램을 깐다거나 할 때 충돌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특히 바이러스 프로그램 같은 것들이 두 가지가 충돌이 난다. 이럴 경우에도 여기서 선택해서 중지를 한다거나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. 여러 가지를 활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건 꼭 기억을 해 놓도록 하세요. 그 다음 이번에는 내 컴퓨터의 사양 또는 설치된 OS 이런 것들을 한눈에 일목요연하게 모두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시스템 정보라고 하죠. 자, 여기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OS 10 프로죠. 그 다음에 버전이라든지 그 다음 시스템 이름, 프로세서 이름, 그죠? 설치된 메모리, 지금 내 컴퓨터의 메모리가 얼마가 설치되어 있는지 이런 것까지 전부 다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 메인보드가 어디 회사 건지도 전부 다 나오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눈에 우리가 전체적인 상황을 알아볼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바이오스 버전이라고 나오죠. 1823. 자, 요것은 메인보드의 바이오스가 되겠는데 이런 것들도 버전을 전부 확인할 수 있어요. 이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 CPU가 들어가는 보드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는 건데 이런 바이오스는 최신 버전을 깔아주시는 게 좋죠. 자, 이것은 이제 보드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설명드리기가 조금 애매하고요. 요 보드 관련된 내용은 여러분 보드 회사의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바이오스를 까는 법이 나옵니다. 그걸 보고 되도록이면 이 바이오스를 최신 버전으로 꼭 업데이트를 해주도록 하세요. 자, 그 다음은 마지막으로 관리 도구에 있는 컴퓨터 관리 부분입니다. 자, 이걸 열어볼게요. 자, 여기 보시면 뭐 여러 가지가 나오죠. 컴퓨터 관리 로컬인데 여기 보면 장치 관리자라고 있습니다. 눌러볼게요. 그러면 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건 모조리 다 보여주는 거죠. 메모리부터 시작해서 오디오 어떻게 설치되어 있는지, 설치 안 돼 있으면 여기에 드라이버가 안 나오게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뭐 디스크라든지 보면 삼성 SSD 웬디 1.5테라 이렇게 나오죠. 그 다음에 뭐 DVD, 모니터. 자, 요 열어보시면 모니터가 어떤 모니터인지 전부 다 보여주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마우스라고 나오죠. 이 마우스 눌러보시면 설치되어 있는 마우스도 전부 다 보여주게 돼요. 자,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컴퓨터에 대한 모든 내용들을 여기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옆 밑에 있는 저장소 들어가면 디스크 관리라고 나옵니다. 그러면 이 디스크 관리에서는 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디스크들 전부 보여주게 되겠죠. 자, 지금 1번 디스크에서 이렇게 465.75GB라고 나오고요. 1397.26GB죠. 이게 1.5테라짜리 두 번째 하드디스크고, 이게 이제 첫 번째 C 드라이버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. 여기 보면 활성, 부팅, 뭐 복구 다 정상 상태죠. 이런 문제 없는데 여기서 정상이 안 나와요. 이런 문제가 되죠. 그리고 여러분이 외장 같은 것을 연결을 했는데 또는 내장 안에다가 컴퓨터 안에 하드디스크를 또 달았어요. 근데 여기에 뜨지가 않아요. 자, 그건 왜 그러느냐면 포맷이 돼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포맷을 시켜주면 돼요. 그래서 여기는 뜹니다. 여기까지 안 뜨면 그 하드디스크는 망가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왜? 연결을 했는데 여기 안 나와요. 자, 그러면 여기 컴퓨터 관리를 들어가서 한번 보세요. 여기 있는 디스크 관리로. 근데 여기도 안 떠요. 그러면 그 하드디스크는 문제가 있는 하드디스크죠. 이제 AS를 보내야 되겠고요. 자, 뜨면 우측 버튼 눌러서 포맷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포맷이 끝나게 되면 여기에 뜨게 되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드디스크를 이용할 수 있어요. 문제는 여기 안 뜨는 걸 잘 몰라서 그냥 모르고 쓰시는 분 많은데 꼭 한번 여기서 확인을 해보세요. 안 뜰 경우는. 이런 식으로 윈도우 관리 도구에 대해서 우리가 꼭 필요한 부분들, 알아야 될 부분들만 알아봤습니다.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